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우디의 스포츠 쿠페형 세단 A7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모델명부터 빠르게 말씀드릴 건데요. 아우디의 A7 사십 TFSI 콰트로 스포츠 등급입니다. 상시사륜 가능한 모델이고요. 스포츠 등급으로서 조금 더 다이나믹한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한 차량인데, 이 차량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시월 등록의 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십육만 킬로 정도를 주행하고 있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습니다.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은 외관이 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배기까지도 작업이 되어 있는데 구변까지도 완료해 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 색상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깔끔한 블랙 시트가 입혀져 있습니다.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알칸타라 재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커버 또한 이렇게 은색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 세븐의 느낌까지도 살려갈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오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데이라이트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기형이기 때문에 엘이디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블랙 색상의 가로결의 그릴 탑재가 되어 있고 에스 세븐의 배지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우디의 엠블럼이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전체적으로 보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군더더기 없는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거의 신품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광활한 루프에 루프 스킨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샤크 안테나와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휀다 쪽으로 카메라가 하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포채널 블랙박스까지 시공을 해놓으신 만큼 차량을 정말 애지중지 관리해 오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쪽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을 살려갈 수가 있으면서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전 좌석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츠 쿠페형 세단입니다. 그만큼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 door 채택이 되어 있고요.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아름다운 라인을 측면부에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측면부에서 보시는 것처럼 날렵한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의 후면부의 테일 램프 또한 Y자의 형태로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방향 지시등이나 비상등을 점등하게 되면 turn signal로 작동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원형 타입의 듀얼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구변까지도 완료가 되어 있고요. 우렁찬 배기음까지도 즐기실 수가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전동 스포일러 작동시켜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멋스러운 후면부를 만나볼 수가 있으면서 후면부 전체적으로 트렁크 lid부터 리어 범퍼까지도 깔끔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 꽤나 훌륭하면서 내장재 깔끔합니다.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스페어 타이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 완료된 아우디 A7 차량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에는 깔끔한 관리 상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면서 알칸타라 소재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착석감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착석하게 되면 포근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있습니다. 시동 버튼은 기어봉 우측편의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제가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답게 엄청난 정숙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 십육만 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화면을 가운데로 띄워놓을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비춰드리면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열 상태 깔끔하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 주면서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아우디의 정품 엠엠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엠엠아이에 대해서 걱정이 조금 많으실 건데요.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잘 작동해 주는 것까지 체크를 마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또한 사용 가능하면서 아우디 스마트폰 인터페이스 들어오시게 되면 카플레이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 주면서 좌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에어 벤트 두 개 큼지막하게 위치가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와 주차 감지 센서, 오토 스탑 기능, 전동 스포일러 on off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멋스럽게 기어봉이 바뀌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식 시동, 오디오 조작 버튼, 조그 셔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사 채널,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일 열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스포츠 쿠페형 세단 공간성에 대해서 걱정이 좀 있으실 겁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 정도가 되는데요. 적당한 legroom과 헤드룸은 굴곡이 한번 있기 때문에 여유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도어 트림 쪽에도 소재가 알칸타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포근한 느낌까지도 살려갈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 건데요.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아래쪽으로는 시거잭 포트 위치가 되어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 앞쪽으로는 두 개 컵 홀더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아우디의 A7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외관이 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하차감까지 누리실 수 있는 아우디의 A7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츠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하고요. 외관까지 멋스럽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엄청난 가성비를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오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